조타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현정 지역위원장께서 이재명 후보에게 조타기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정권 3년간 경제, 민생, 기업 모두 무너졌습니다. 위기의 대한민국호를 살릴 유능한 선장 이재명입니다.
원래 선장은 저걸 만지는 사람이 아니죠. 저 항해사, 유능한 항해사를 고용해가 쓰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 국정이라고 하는 게 워낙 복잡하고 워낙 많아서 그걸 대통령 혼자 지가 다 하려고 그러면 문제가 생겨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건 더 문제지만 자기가 다 하려고 그러는 것도 문제죠. 그래서 이렇게 단계별로 위임하고 역할 나눠서 각자 역할을 잘하는지 국민을 대신해서 감시를 잘하고 일도 잘 시키고 방향도 잘 잡고 신상필벌 하면 또 나라가 제자리를 가지 않겠습니까? 선장이 주방 가서 막 주방에서 요리도 하고 청소도 하고 항해도도 보고 이러면 이게 장사가 잘 안 되죠. 예. 역할을 잘 나눠야 됩니다. 훌륭한 항해사들을 저 빨간 옷 입은 사람이든 저 파란 옷 입은 사람이든 가리지 말고 잘 써서 선장이 정한 방향대로 잘 가는지를 우리 국민들과 함께 잘 지켜보고 큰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이 함께 행복한 그런 세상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여러분의 뜻을 잘 받들어서 모두가 함께 행복한 세상, 기회를 많이 만드는 지속적인 성장을 이뤄내서 기회가 부족해서 서로 싸우는 청춘 남녀들이 편갈라 싸우고 아버지 세대와 자식 세대가 나눠져서 싸우고 장애인 비장애인이 싸우고 어디 사냐, 동쪽에 사냐 서쪽에 사냐 이걸 가지고 싸우지 않아도 되는 그런 다시 회복되고 성장하는 나라 꼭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